바로 갑니다. 1트. <clears throat> 와, 설마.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눌러 이씨. 과연? 약간 버리면서 붙지 않을까? 딱 정답이었잖아요. 설마? 지렸다. 아, 이 새끼 쳐야 되는 거야. 조졌다, 늦었다. 안 돼! 아! <laughs> 일단 맛만 보자. 일단 맛만 봐요. 1트 맛만 봐. <laughs> 맛만 봐. 또 모르잖아. 알 것 같은데? 아씨. 아. 잠깐만요. 아, 어떡하지? 3트? 아, 어림도 없을 것 같은데? 아, 어림도 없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좋아요. 아, 수리해야지. 다 팔렸어요. 예. 아, 안 뜨나? 아니야, 그러지 마. 너 저번에도 그런 실수했어. 그러면 안 돼. 어? <laughs> 어? 내가 좀 정성이 부족했나? 어? 어? 이게 파이트? 파이트째? 오! 마지막 try. 여기서 뜨면? 아, 근데 안 뜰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그냥 바로 해버려, 그냥. 그냥 바로 해버려, 그냥. 설마? 또 해야 돼. 또 해야 된다고. 11트. 재밌는데 역시 또 거래소에 돈이 있으니까 게임 재밌어. 튼튼하네. 역시. 띄우기 갑니다. 욕 받고 띄우기 갑니다. 아, 좋은데요? 어차피 붙이면 그만이잖아. 그죠?
스킵 한번 해볼까요, 우리? 스킵. 방금 손 떨렸어, 미친. <laughs> 안되겠다. 스킵은 안되겠다. 방금 손 떨렸다. 아, 오케이. 1트. 아, 1트만에 붙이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아니, 1트는 좀. 오, 깜짝이야. 아이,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씨. 오! 와, 깜짝이야, 씨. 뭐야? 좋아요. 좋아요. 좋고. 오케이. 아, 근데 안 뜰 것 같아. 2, 1. 아, 이게 되겠냐고, 근데. 아니, 안 되지. 아니야, 아니야. 뜨면 돼. 와, 내 200억 미친. 아, 안 뜰 것 같아. 아, 어떡해. 아, 믿음이 안 생겨, 믿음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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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뜰 거면 마지막에. 그죠? 혹시 뜰 거면. 아, 근데 이제 어림도 없을 것 같다. 아, 오케이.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뭔가 의상을 기다리지 못한 죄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잠깐만, 막판데? 또 사냥해야겠다. 설마. 아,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이게 맞아요, 여러분들. 바로 갈게요. 질질 끄는 거 싫어하는 편. 이거 떠야지. 그게 그림이잖아. 아, 미친. 아, 진짜. 아, 깡트는 안 돼. 아, 진짜 안 된다고. 아, 진짜. 아, 아, 아! 오케이. 여기까지. 좋습니다. 오, 뭐야? 스택이 5나 오르는데요? 오? 대박인데? 스택이 5나 올라? 우와! 알고 싶지 않은 사실이었어. 미친. 어쩔? 선생님, 곧 띄울 건데요?
아, 될 리가 없잖아. 아니, 여러분들 진짜 뭐 하자는 겁니까? 아이, 어떻게 이게 돼? 말이 안 되잖아. 이거거든. 와, 미쳤다. 와, 씨. 개쌈날목 돌았다 그냥 진짜. 와, 그렇잖아. 설마 1트? 에이, 그러진 마. 되게 친절한 강화다. 설마 2트? 근데 왜 이렇게 빨라 근데? 잠깐만요. 포식 넣으라는 건가? <laughs> 진짜 지렸다. 와, 왜 이렇게 잘하지 진짜? 와, 진짜 미쳤다. 봤죠 여러분들? 이게 개재의 이 날서리는 감각 보이십니까? 오케이, 가겠습니다. 안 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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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와, 근데 검별 깡티도 좀 오랜만에 눌러본다. 오! 안 떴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치, 실패가 맞지. 갈게요. 뜨고 끝내자. 너무 튼튼해. 뜨나? 안 될 것 같아. 스킵으로 할게요. 아, 근데 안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스킵 안 되겠다. 이 화면 가리는 것 때문에 안 돼요. 화면 가리는 것 때문에 맛이 없어. 진짜로. 아, 잠깐만, 이거 마지막 try네. 내구도 없어가지고. 설마? 아, 쉽지 않다 이거. 역시 이게 아토르지. 오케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오케이. <clears throat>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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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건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에이, 아니야. 네. 와! 와, 설마! 애니메이션 skip. One. 후.
바로 1트. 아, 잠깐만, 설마. 어! 오! 왠지 기대의 바람이 불어버렸어. 아, 튼튼해, 튼튼해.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들. 뜨면 방송 끄고 도망가자고요? 아, 근데 뜰 느낌이 안 들어. 얘는 또 달라. 얘는 또 이 벽이 사실 근데 몽상트랩보다 확률 높은. 아, 잠깐만. 아, 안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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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설마. 아, 근데, 욕심인가? 욕심이긴 해요. 뭐, 아, 욕심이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편하게, 편하게. 그래요, 편하게. 나, 오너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바로, 가볍게 1트. 285면 스택은 충분하죠? 아, 잠깐만. 엔터로 눌러가지고 너무 무성이어서. 갈게요. 지금 쫄고 있을 시간이 없다. 빨리 뛰어야 돼. 오? 안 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아씨! 무심하게 땅? 못 참기는 해. 아니, 뜰 거란 생각이 안 들어요. 나만 그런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바로? 바로. 이거 떠? 아, 안 뜨겠지. 잠깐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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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성공하면 바꾸는 거야. 와, 이거 뭐야. 한 번 누르는데도 쫄려. 바로 해볼게요. 일단 1트 먼저. 야, 이거 띄워야 되기는 해.
근데 진짜 튼튼하긴 하다. 설마 에그맘님 따라갑니까? 저도 함께 해도 될까요? 아, 제발 붙어줘. 끝내게 좀. 안 될 것 같아. 어떡해. 아, 안 돼. 안 돼. 뜰 것 같지가 않아. 아, 뜰 것 같지가 않아. 믿음이 없어, 믿음이. 튼튼한데요? 튼튼한데, 튼튼한데? 말이 씨가 돼요. 말 조심요. 아씨. 아이씨. 뜨지 않을까? 아, 잠깐만. 아, 안 되겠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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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왜 이렇게 안 뜨냐고. 나 에그맘이랑 함께하면 안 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함께하면 안 된다고. 아, 근데 너무 안 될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너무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어떡하죠? 진짜? 잠깐만. 마대구래. 아, 떡밥 잘 깔았다. 아, 개재 진짜 넌 정말 잘하는구나. <laughs> 나이스! 아, 좋아요. 지렸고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몇 트죠 이거? 46트? 46트. 46트 컷. 나이스.